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다같이 찬송가 320장, 통합 찬송가 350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신 후에 본지방에 서 계신 이재승 목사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속의 은혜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주님의 몸된 에덴 순복음교회를 섬기게 하시려고 또 장로와 권사, 명예권사, 서리 집사를 세우셨사오니 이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부어주사 맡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들이 기도하는 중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셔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며 담임 목사에게 협력하여 주님의 교회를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는 귀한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평생토록 주님과 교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여 충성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모든 성도에게 믿음의 모범이 되게 하시며 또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전하시는 우리 인천지방의 이재훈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순서 순서마다 성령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방의 재무이신 김기순 목사님께서 성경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 죄송합니다. 만물을 마지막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할지니라. 마지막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무궁토록 있을지니라.
아멘. 이번 순서는 본교회 청년부 찬양단의 특별 찬양이 있겠습니다.